자, 하나님의 교회가 되려면 첫 번째, <clears throat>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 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 거룩해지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거룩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져야 돼요. 이 거룩하여 지고라고 하는 말은 동사입니다. 하기아조라는 말인데 거룩하게 되다, 성별하다, 봉헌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피로 사서 하나님 앞에 나라와 제사장으로 그냥 드려버렸대요. 어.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거룩하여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 단어를 영어 성경으로 보면 sanctified라는 말인데, 이 sanctified라는 말은 종교적인 의식을 통해서 거룩하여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베풀잖아요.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늘의 허다한 증인들과 성도들 앞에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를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이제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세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이 과정을 거쳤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은 첫 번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도 있고 세 번째도 있다는 거예요. 왜 오늘날 거짓 복음이 온 세상에 가득한가? 이 첫째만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세례받았기 때문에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이란 반쪽짜리 복음이 온 세상을 덮고 있는 것이. 그래서 성도들을 배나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깨어나기를 소망합니다.